야, 뒤돌아서 가자. 아, 나 너무 추워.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놀이터. 놀이터.
이동이야, 이제. 이제 이동이야. 아니야, 저기.
안녕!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 뒤져.
아니, 설마. 쌤, 저희 지금 학교 앞이에요. 피자.
오, 진짜?
아.
무슨 일이고?
안녕하세요.
자랑해줘.
안녕하세요.
야, 이거 숨길 일이 아니야. 야, 교복 야, 아, 맛깔난다.
로고만 찍으세요. 로고만 찍으세요.
아주
얼굴은 안
돼요. 아주 맛깔난다. 아, 네, 저요? 아, 하고 오는 길인데. 아, 하고 오는 길. 안녕. 아, 우리 한영이가.
안녕.
어, 안녕. 뭐 초콜릿 드린 게 아니라 가져가는 거야, 이거. 이거 뺏어가는 거야. 아, 깜짝. 어, 예, 예. 안녕. 슬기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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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기짱.
어! 안녕하십니까? 미영쌤. 감사합니다. 어, 미승진 목소리. 미승진. 대박이야, 여기. 우리 학교 돈 많나봐. 우리 학교 돈 많나봐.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야, 여기 뭐야? 야, 누가 학교에서 비밀 탈출 찍으래. 누가 여기서 드림 탈출 찍으랬어. 어머. 우리 학교 제일 예쁜 쌤. 안녕하세요. 심지연 쌤! 어머! 어머.
졸업을 축하합니다.
지금 약간 스포 당했어. 스포 당했네. 야, 여기 우리 1학년 때, 여기 아니고 한참 더구나. 2학년 때구나. 2, 3학년 때구나. 나는. 달콤한 그녀 에스프레소. 뭐야, 이건? 뭐 당첨 뽑기 해가지고 1등 주는 건가? 아이씨, 복사용지네. 노잼. 2학년 때와 3학년 때 내 짐. 내 다마고치. 아, 왜 중국어 쌤 닮았냐? 앞에 이러니까. <laughs> 우리 대청의 아이린. 대청중 아이린 쌤. 인사해요, 쌤.
안녕하세요.
진짜 이거 유튜브 올릴게요. 방금 머리 넘기시는 거 완전 초대박. 개꿀 득템. 착착. 안녕히 가세요. 잘 득템. 여긴 왜 멈췄어, 정인아?
이거 안 내려왔잖아, 너네가.
<laughs> 딱 들켰네. 가자, 체육관. 아, 어떻게, 야, 나 진짜 미안한데. 야, 니네 먼저 체육관 가 있어. 나. 아니, 나 볼쌤 있어. 오. 왜 저러는 걸까요? 둘! 셋! 우리 체육관 좁아요. 체육 시간에 애들이 머리 좀 감으라고 해서 머리를 그 세수대 그 걸레 빠는 물에서 빨다가 다른 곳에서 머리를 감았는데 바로 저희 학교의 탈의실입니다. 안 보이네?
안에 샴푸가 있어?
샴푸 린스 다 있어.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드라이기랑 고데기랑 다 있어요. 고데기.
여보세요?
쌤, 우리 어디서 먹어요?
여기로 와.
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땡. 안녕히 가세요.
내일 봬요, 쌤.
짜장 안 돼? 그니까. 개빠르. 같이 가자. 같이. 기사님 같이 가요. 길을 안 잊어버렸어. 여기 맞아요. 선생님 여기 맞아요. 저희가 시켰다. 저희가 시키진 않았지만.
나 저쪽에서 먹어야지. 왜냐면 거리 두기 해야 된다.
바이바이.
아, 노잼.
맛있게 먹겠습니다. Good morning, good afternoon.
뭐 하는 거야? 이제 방송 준비하는 거야?
세빌게요. 실패. 마지막 등굣길. 졸업이라니.
나는 살짝 이제 실감나.
난 아직 지금 실감이 안 나.
무슨 일이야?
<laughs> 안녕, 인사해. 안녕. 너 뭐야? 우리 11시까지인데 몇 시야? 나 중대 갔어. 어? 너도 중대야? 어, 진짜? 어, 다행이다. 나 대청 중대 아무도 없는 줄. 아, 나도. 안녕.
우리 2층 어디로 가야 돼?
어, 나 거기까지.
저기 아니야? 우리 수영 아니야? 몰라, 나 시력이 안 좋아.
미안해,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뭐 써있긴 해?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우리 원래 여기 교실 안 쓰잖아. 1번?
야, 우리 지금 이 에코백 졸업 선물을 주는 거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여기다. 딱이지? 야, 학교를 좀 돌아다녀야겠다. 야, 조수민 좀 이따 봐. 어, 쌤! 이거 내가 했어요, 내가. 짠. 아침에 이렇게 배울었어요. 졸업 영상 보다가.
감동받아가지고.
어떡해. 안녕.
아이고.
야, 자리에 앉아. 아버지 진상 안 간다고?
너 가요? 근데 너희는 온라인, 우리 온라인 아니야? 온라인 접수.
누구? 김성수도 중대 간다고? 생각보다 많이 가네. 어디 갔어? 간대?
근데 거기 애들은 진짜 게임
안녕. 어디 붙었어? 야, <laughs> 이 새끼 수명 떨어졌어. 난 중대 붙었지. 너 가져? 가져? 좀 이따 또 찍으면 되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너무 많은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입학했을 때.
나 이거. 어이. 진짜? 너 어디 있는데?
어디가?
미친놈.
괜찮아, 왜 그래?
미친놈 들어? 아!
야, 너 어디 돼? 아, 중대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안녕. 너 어디 됐어? 아, 안녕. 일지망 붙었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
Hi.
안녕.
잘 가.
자, 이거 주름진 거 봐.
잘 가. 어디?
이거부터 해.
어, 수고링.
대장부대. 대장부대. 잘하고 있어. 야호준이다.
아, 나 아직 안 먹었어, 케이크.
야, 나 어제 것도 좀 보내주면 안 돼? 와, 공민준이야? 나 이원재인 줄 알았는데. 과학고. 아, 병신 저거.
야, 옥지 계정 내놔. 옥지 비번 바뀌었어.
잘 가라. 안녕.
공장 중간이야? 아, 지원이 중간 적었지, 맞아.
영동고 가신 소감이?
아, 조카.
족가라네. 안녕.
언제 가보자.
존나 이뻐. 개 잘 어울림. 야, 너 진짜 완전 그냥 웹드라마 여주 같아.
아, 나도 알아.
아! 바이바이. 우리 대원외고. 외고생!
부럽다.
잘 가.
너 어디 가는데?
아, 씨발, 진짜.
야, 이거 뭐야? 거기서 만나, 그러면. 야, 못 만나는 것도 아니고. 너랑 나랑 거리가 10분 거리야. 내가 보러 갈게. 야, 너 육행이한테도 올 거니?
잘 가, 외고생.
네. 어. 갑자기 개뜬금없이. 명선아.
오더라. 야, 너 어디 붙었어?
누구야?
아!
왜, 누군데? 누군데?
나 중대 붙었거든. 어, 사진 찍자.
누군데, 누군데?
어, 나 교복 입고 왔는데 너 아직 학교 아니야? 아, 뭐야. 교복 입고 와. 사진 찍게. 응.
누군데?
김범진.
아, 걔 어디 간대?
단대 붙었대. 걔 단대 중대 썼거든. 근데 내가 너는 나랑 평생 함께할 운명이라고.
야, 찜질방에서 마스크 끼면 이거 다 젖어.
아, 우리 슬기꿈.
어디죠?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중절.
어, 그래도 최기현 쌤 제일 많이 욕먹었는데 제일 많이 정간다. 아, 유소양 쌤이었구나. 야, 그거 알아? 우리 첫 페이지. 아니, 그게 아니라. 집이야? 진짜 미안한데 누나 방 가면은 누나 책상 밑에 막 토끼랑 강아지랑 막 그려있는 그 봉투 안에 누나 선생님이 선물 담아놨거든? 근데 누나가 어. 카메라 돌려, 카메라. 그 옆에 봐봐, 옆에. 아, 준아, 그 옆에, 옆에. 아니, 책상 밑에 말고 책상 옆에 그 아니, 바닥에, 바닥에. 옆으로. 왼쪽, 왼쪽. 가자, 우리. 아, 무거워. 사진 찍자.
저희 졸업했어요.
일로 와, 나 유튜브 나와줘.
아니, 싫어.
아!
어디 가요?
야! 너 어디 갔어?
나 중대.
아, 나도야! <laughs> 안녕! 외고생! 우리 외고생! 대원외고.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유튜브. 아, 안녕. 야, 너 중국어 해봐, 한번.
못해, 안 친구.
아, 뭐야? 아, 저기구나.
뭐, 임세원이네? 이러고 찍어?
어.
오.
응.
안녕.
뭐야, 이거 찍는 거야?
어, 찍고 있어.
뭐 찍는 유튜브?
어, 여기 애들 나오게.
내 이름 박채련.
맞아. 너 나와도 돼?
나?
어.
상관없어.
그래. 인사.
안녕.
안녕. 조심히 가.
안녕.
안녕. 자, 앞으로 지나가.
어.
안녕.
파이팅.
바이바이.
안녕. 안녕. 잘 있어.
안녕.
잘 지내.
잘 지내. 착한 친구.
뭐해, 채련아?
이거 유튜브.
아, 유튜브야? 인사하면 돼?
아.
안녕.
우리 여기 과학과 학생.
다 뭐래.
과학과.
아니야.
과학과 학생 안녕. 안녕하세요. 저 혹시 김영원 맛있는 쿠키 맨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우리 믹스? 이영준이랑 사진 찍다가 사라졌어. 진짜? 전화해봐. 아, 뭐야, 너 아니었어? 야, 민상호! 인사, 유튜브. 세은, 정말. 난 중대 갔지, 당연히.
아, 진짜 왔어?
안녕. 사진.
아, 너무.
아, 맞다! 처음 건 안 나온다. 미안해. 야! 야! 나 진짜 미안해. 중대보고.
아, 개포 여기 너 중대 됐어?
당연하지. 나 럭키 가이잖아. 예? 예? 그렇게 많이요? 요건쌤. 안녕하세요. 실패. 2차 실패. 3차 시도.
아, 정말 바로
어?
엄마! 나 지금 가는데.
오.
이제 갈게.
뭐야. <laughs> 야! 선생님 최고의 패딩 봐요.
아, 짜증나.
어? 마지막.
안녕하세요. 마지막이라니. 진짜 마지막. 진짜 너무. 어떡하지? 진짜 너무.
아유, 눈물 이렇게 많아서 어떡해. 잘할 수 있겠어?
뭐 울 이유도 없는데 안 울어야지 이때는. 아 씨발 우는 거 안 나올라. 아 다쳤네. <laughs> 어씨 다쳤네. 아 여기서 옷 입고 가자 바로.
그냥 그 차라리 그냥 뭐 똑같은 뭐 그런 거 하는 거야.
어? 진심이야?
그냥 그 시간에 땅 공부하는 게 나은데.
안녕 대청.
그럼 그냥 왜 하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건 성적에 들어가는데 뭐가 도움이 돼요? 그냥 하는 거야.
마지막 졸업 끝. 이제 여기로 등교할 일 없겠지. 아무튼 가서 친구를 사귀어라야. 가서 그냥 가가지고 그냥 야 뭐 이렇게 뭐 있어 그냥 가가지고 안녕 이러면 되지.
됐으면 내가 주문도 못하고 있겠냐?
아 맞다 사이다 하나 더 달라. 너한테 시켜 미친년아. 분명 가도 나 같은 애 있을 거야. 안녕? 뭔지 알지?
근데 그게 나한테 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친구 안 해주면 차라리 그것도 괜찮아.
혼자
이렇게 안 섞여지냐?
응.
Good이에요?
응.
Good이에요? Good?
당신은 great hair.
당신은 good이에요.
해요.
당신은 great해요.
Great hair. 그래. 마라탕 먹으러 올라와.
응. 충전도.
응. 마라탕 먹고 빙수 먹으면 되겠다. 거기 빙수 완전 맛있는 거 있어.
근데 이거는 아까 깔 데 없었으니까 먹을 거야.
응. 응. 맛있다.
응, 짜장 맛있다.
응.
되게 fresh한데?
응. 불맛 나.
응.
응. 와, 엄마가 원돈 5만 원이나 넣어줬다.
<laughs> 왜 이래? 쌤이 중대랑 경기랑 또 어디지? 단대랑 숙명 붙으면 전화하랬는데. 근데 진선인데 전화해야 돼?
전화해서 얘기해줘. 선생님, 아, 보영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해, 빨리. 해, 빨리.
완전?
응.
쌤, 저 보영인데요. 진선도 전화해서 얘기해.
어떡해요.
아니, 제 말이요. 저만 진선 갔어요, 쌤.
아니야. 그 누구지?
아, 재은이 있는데.
재은이도 있고 세희도야.
걔는 근데 <laughs> 근데 세희랑 저는 일지방이 아닌데 떨어졌어요.
끝이야?
아, 일지방 아니었어?
네, 저 일지방 숙명이었는데 친구들 다 붙었는데 <laughs> 저만 떨어졌어요.
웬일이니?
그러니까요.
근데 갑자기 진선이 이렇게 많이 갔지 이번에?
저 진짜 약간 혼동스러워요. <laughs> 약간 정신이 안 들어와요.
얼른 정신 차려.
네.
어디 가는 중이죠? 영어 가는 중이죠? 졸업식인데 학원을 갔다. 교도소 같네.
뭐야? 약간
이름 잘못 씀. 중앙대 부속고등학교. 우와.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지우개 빨리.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우리 학교 육개장.
오늘도
임세요?